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 일 절로부터 칠 절 말씀입니다. 이 기록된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아멘. 오래전에 히트했던 드라마 미생이라고 있었습니다. 고졸 주인공인 장그래가 한 무역회사에서 인턴직, 계약직으로 들어가서 정규직 직원이 되려는 그 과정을 그린 그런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치열하고 고달픈 경험을 많이 하는지요. 어려서부터 프로바둑 기사가 되려고 했지만 실패하고 지금은 스펙도 전혀 없지만 그 특유의 성실함과 집중력으로 회사에서 인턴직으로 일하며 많은 애환을 겪고 있습니다. 하루는 명절이 되었는데 어머니가 아들 장그래를 밖으로 내보냅니다. 남의 말하기 좋아하는 친척들이 명절이라 집에 오는데 아들이 입에 오르내리다가 그 마음을 다칠까봐 염려되어서 밖으로 내보낸 거예요. 아들은 집 밖에서 거닐며 방황하다가 문득 집으로 돌아와서 대문으로 들어가려는데 친척들 앞에서 어머니가 이 아들을 자랑하고 있었던 거예요. 계약직은 아무나 하나 우리나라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무역회사인데 정장 입은 태가 얼마나 멋들어지는지, 우리 아이가 얼마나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지.
대문가에서 어머니의 말을 엿듣다가 아들은 눈물을 흘리며 발걸음을 돌려서 한강 둔치에서 홀로 강을 바라보다가 이 드라마 미생에서 오래고 남는 명대사를 하지요. 잊지 말자. 나는 어머니의 자부심이다. 모자라고 부족한 자식이 아니다. 그렇게 곱씹으면서 이를 악물었지요. 나는 어머니의 자부심이다. 여러분, 어떻게 들리십니까? 지난주에 우리는 욥의 고난에 대한 말씀을 들었었는데, 그런데 사실 그 욥기의 서론을 보면 이 욥의 고난은 사탄의 시험으로부터 시작된 겁니다. 사탄이 하나님을 찾아와서 탐탁잖은 표정으로 자기가 세상을 두루 다 다녔다고 말하지요. 그때 하나님은 나의 종 욥을 보았느냐 물으시죠. 그 말에 사탄이 욥이 어찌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겠는가? 소유도 많고 가진 것도 많으니 그런 것 아닌가? 그렇게 사탄이 말합니다. 그런 것 만약에 다 이루면 어찌 하나님을 경외하겠는가 했지요. 바로 그 말에 하나님은 사탄에게 시험을 허락하십니다. 왜냐하면 욥은 하나님의 자부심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군가의 자부심, 누군가의 기쁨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교회에서 예배 첫 시간 찬송으로 부르는 찬송가가 구장인데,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이 찬송가 사 절 가사를 보면 주 앞에 나올 때 우리 마음 기쁘고 그 말씀 힘되어 새 희망이 솟는다. 고난도 슬픔도 이기게 하시옵고 영원에 잇대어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의 자랑, 기쁨, 생명의 하나님. 그런 가사가 나옵니다. 이 가사는 한국의 신학자로 큰 존경을 받았던 고 김정준 목사님이 쓰셨습니다. 우리의 자랑과 우리의 기쁨, 하나님은 우리의 자랑과 기쁨 되십니다. 이 얼마나 벅찬 가사인지요. 하나님이 우리의 자부심 되십니다. 뿐만 아니지요. 이런 찬송을 부르며 하나님을 자랑하고 기뻐하는 우리를 하나님이 자랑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기뻐하며 또한 하나님의 기쁨 되는 한 사람을 만나지요. 지금 감옥에 갇혀있는 사도 바울입니다. 오늘 에베소서의 말씀을 읽는데 삼 장 일 절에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세상 사람들은 생각할 것입니다. 누군가가 어떤 일로 감옥에 들어가거나 뭐 옥고를 치르고 있으면 도대체 그 사람이 얼마나 나쁜 짓 많이 했고 도대체 어, 어떤 악한 죄를 지었기에 아니 그렇게 감옥에 들어간단 말인가. 그런 사람 가까이 하지 말라 했을 것이고, 그리고 그렇게 감옥에 들어간 사람을 아는 것도 부끄러워하거나 수치스럽게 생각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상에 무슨 떳떳한 일을 했다고 감옥에 들어가 놓고 말이 많단 말입니까? 자, 그러나 바울에게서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지금 이렇게 고난을 받으며 감옥에 갇힌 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세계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방 세계를 구원하시며 만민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구원을 증언했기에 그렇습니다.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신 그분 예수님을 오히려 자랑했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에 비밀이라는 말이 나오죠. 비밀. 여러분, 비밀이 무엇입니까? 비밀이라는 것은 남에게 알리지 않고 숨겨진 일입니다. 아직은 밝혀지지 않았고 알려지지 않은 속내, 그 실상을 말하지요. 겉으로 보기에는 그것이 아닌 것 같은데 실제 속뜻은 다른 것을 말합니다. 비밀이라는 것은 언제나 그냥 아무에게나 알려지는 것이 아니에요. 비밀은 그야말로 감추어져 있고 그 비밀은 가장 가깝고도 믿을 수 있고 그 비밀을 위해 기꺼이 헌신할 수 있는 사람에게만 알려지는 거예요. 친구끼리도 그런 것 아닙니까? 가장 친한 친구에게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 이건 비밀이야. 그렇게 말하는 것 아닙니까? 자, 그리고 비밀을 같이 나눈 친구야말로 가장 믿을 수 있고 친한 친구 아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모릅니다. 특별히 이방인들은 더욱 모릅니다. 유대인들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행하신 그 비밀을 바울은 알게 되었습니다. 그 놀라운 비밀의 진실을 바울이 알게 된 것이에요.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바울은 하나님의 계시로 비밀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바울을 얼마나 사랑하신다면, 얼마나 바울을 믿으신다면 당신의 비밀을 바울에게 계시로 알려주셨단 말입니까? 자, 그리고 또한 바로 그 비밀을 바울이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기록하여 이미 전해줬습니다. 삼 절과 사 절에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사도 바울이 비밀을 알게 된 것은 스스로 연구하거나 탐구해서 안 것이 아닙니다. 우연히 알게 된 것도 아니지요. 바울이 비밀을 알게 된 것은 특별하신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은혜의 경륜 속에 된 일입니다. 이것이 신비이고 이것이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시로 알게 하신 거예요. 주께서 계시로 말씀하여 알게 하신 것입니다. 은혜의 경륜이라고 표현됩니다. 경륜이란 말은 참으로 어려운 말이죠. 오이코노미아. 경륜은 우리 사전에 큰 포부를 가지고 어떤 일을 조직적으로 계획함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경영하시며 섭리하시는 일을 경륜이라고 합니다. 좀 어려운 말이죠. 그러나 사실 우리 개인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이 경륜이 가득합니다. 오래전에 교회학교, 주일학교에서 인형극을 본 적이 있었는데 손에 인형을 넣고 복화술로 말하면서 하는 그런 공연이었습니다. 한참을 재밌게 인형극을 보고 있는데 극적인 장면에서 이 주인공 인형이 스스로 힘이 없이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이 다 어리둥절했죠. 그때 그 인형을 움직이고 복화술로 말하는 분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인형이 움직이고 말하는 줄 알았죠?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서 나를 움직여 주시고 말씀해 주셔야 하나님의 역사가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런 말을 하셨어요. 하나님이 생명을 불어서 사용하지 않으시면 한낱 헝겊조가리에 지나지 않는 인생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각자의 삶에서 돌이켜보세요. 살아왔던 그 많은 사건 속에서 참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말이죠. 뜻하지 않은 일이 있었고 도무지 인간적인 낭패였다고 생각했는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셨고 내게 주신 큰 은혜가 있었다는 것을 충격적으로 심각히 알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믿음이 없는 사람은 그것을 전혀 알지 못하지요. 그렇게 고통스러웠던 일이, 그 악한 사람과의 만났던 일이, 그 마귀의 시험을 받았던 것이 하나님은 나를 더욱 기도하게 하시고 더욱 겸손히 낮추시고 더욱 주님만을 바라보며 말씀에 의지하게 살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세밀한 역사가 거기 있었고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신, 나를 살리신 긴급 조치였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역사의 사건을 뭐 가정에서 되돌이키는 것은 참으로 무의미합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인간의 생각에는 우연이 된 듯하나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으로 역사하신 사건이 우리 삶에 얼마나 많은지 말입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리는 왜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서 우리나라가 그렇게 비참한 역사를 경험했어야 하는가 싶겠지만, 그때 그 육이오가 그때 일어나지 않았더라면, 그때 곽선희 목사님의 아버지가 총살당하지 않았더라면, 곽선희 목사님이 중학생 때 혼자 남한으로 내려오지 않았을 겁니다. 그랬다면 한국에서 소망교회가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결국 지금 이곳에, 이 자리에 우리 이천 예수소망교회가 세워지고 곽선희 목사님이 함께 설교하시는 것 아닙니까? 저에게 있었던 사건들과 실패들과 또한 은혜의 일들 속에서 곽 목사님을 만나게 하신 특별하신 하나님의 역사도 있었던 거예요. 자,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경륜의 비밀이 가득한 복음의 말씀을 듣게 되는 것도 바로 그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우리 각자의 개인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연히 이 자리에 여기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우연히 이 말씀 듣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때 그 사건, 그 일, 그 은혜가 아니었다면 우리가 여기 이 자리에, 지금 이 자리에 이 말씀을 듣고 있을 사람들이 아니지요. 그러니 이것이 하나님의 기적이요, 신비요, 하나님이 이루어하시는 은혜의 경륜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지셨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유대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핍박하고 예수님을 모함하고 예수님을 마침내 전격적으로 마치 강도 잡아가듯이 검과 몽둥이로 붙잡아가서 그 밤에 재판을, 재판을 하고 그 모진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처형하여 죽입니다. 이 얼마나 역사의 모순입니까? 아니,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달려 죽는단 말입니까? 자, 그러나 이 십자가는 하나님이 수천 년 전부터 약속하신 하나님의 사건이며 여호와 이레로 준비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입니다. 하나님이 이 일로 죄인들을 불러 그 죄를 씻어 용서하시며 소망 없이 살아가는 이들에게 생명 주시고 예수님의 몸된 교회로 세우시며 하나님 나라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거예요.
이것이 십자가에 감춰진 하나님의 비밀의 역사입니다. 헬라인들에게는 어리석어 보이더라도 하나님의 지혜요, 유대인들에게는 무능해 보여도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바로 그 계시의 비밀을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받은 바울, 모든 성도 중에서 가장 작은 자 된 바울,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고 예수님을 핍박했던 바울에게 하나님은 그를 사랑하시어 이 은혜의 경륜을 선물로 계시해 보여주신 것입니다. 바울은 세상의 것을 자랑하던 사람입니다. 자기의 출신과 자기의 신분과 자기의 학식과 자기의 명예와 자기의 부를 자랑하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알게 하신 이 비밀, 은혜의 경륜 앞에서는 다 분토와 같은 것으로 버립니다. 마치 오물로 여기며 다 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 비밀을 아는 자로, 이 비밀을 맡은 자로, 이 비밀에 충성하며 사는 자가 되게 하신 거예요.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이 절 말씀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지요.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서 그 복음의 비밀을 알게 되고 그의 인생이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이제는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갑니다. 복음을 위해 살아갑니다. 바울에게는 예수님만이 자랑되며 기쁨되며 자부심이 됩니다. 하나님이 이런 바울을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그래서 바울은 지금 이 고난을 받으면서도, 지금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던 거예요. 그야말로 바울이 이제는 하나님의 자부심이 된 것입니다. 십삼 절 말씀 보면 바울은 여러 환난에서 낙심치 않고 지금 감옥에 있는 이 사건마저도 인간적인 어떤 실수나 잘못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으로 이해하는 겁니다. 이 일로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이것이 우리와 너희의 영광이라고 말하지요. 감리교의 창시자인 웨슬리의 어머니 수산타는 열아홉 명의 자녀들을 낳아서 길렀습니다. 그 많은 자녀들에게 언제나 성경 말씀을 들려주면서 축복의 기도로 키우신 어머니로 유명하지요.
수산나는 한 아이 한 아이를 축복했습니다. 이 아이를 통하여 이루어 주실 하나님의 그 경륜과 우주적 신비를 찬양하면서 말이죠. 그래서 이런 고백을 했다지 않습니까? 내가 이 아이를 들 때마다 온 하늘과 우주가 함께 들려 움직인다. 한 생명을 창조하시고 그를 통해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그 깊은 은혜의 경륜을 믿고 그 일에 내가 쓰임받고 있음을 고백하는 중에 내게 맡기신 그 일에 충성을 다한 어머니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한 생명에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은혜의 경륜이 있습니다. 내게 주신 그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그 은혜의 일꾼이 되었음을 기억하며 내게 맡기신 사명 소중히 감당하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이 우리의 기쁨, 우리의 자부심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과 자부심으로 살아가는 그 축복이 있기를 참으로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역사하시는 은혜의 경륜을 깨달아 생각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속에 담긴 그 은혜의 경륜을 생각하며 또한 하나님이 행하신 그 비밀한 역사를 우리로 알게 하시고 우리에게 복음의 직분을 주셨기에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은혜를 선물로 받았기에 오직 충성된 주의 사람으로 살게 하시고 주께서 우리의 기쁨과 자부심이듯 우리 또한 주의 기쁨과 자부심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